맥북을 사러 왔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커클랜드 단백질 바인데 여드름 나니까, 잘못 먹으면 여드름 나니까 패스. 맥북을 드디어 샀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주 좋아요. 이제 허리띠 졸라매. 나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오지?
사진은 거짓말 아니야.
원래 크지 않습니다. 여보, 맥북 사줘서 고마워요. 잘할게. 앞으로 잔소리 덜 할게. 한마디 하시죠.
<laughs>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저는 삼성을 좋아합니다.
결국 샀네요.
아껴 먹을게요.
밀착 영상. 밀착 영상.
어, 왜 이래?
<laughs>
<laughs>
오빠 이거 다 들고 집에 들어갈 수 있지?
왔다 갔다 해야지 뭐. 아니, 자전, 자전거 세워놓고 내려와.
결혼하고. 안 돼. 결혼하고 생긴 투턱.
근데 오늘은 별로 땡기는 술이 입고가 된 게 없어요.
땡기는 술이 뭔데요?
그런 게 있어요.
그런 게요?
네.
코나 올려요. <laughs> 오징어님. <laughs> 오징어 보고 있었어요? 왜 웃어요? 차? 수박 맛있겠다.
얼린 수박 주스 맛있겠다. 살까?
당을 체크해보셔요.
당 높긴 한데 과당이야.
당을 체크해보셔요. 어, 어, 약간 밀었다?
<laughs> 과당이야, 과당.
과당. 찾았다. 이거 먹어볼래? 뭐 보고 있어요?
단팥빵이요. 잠깐만.
단팥빵?
유통기한이 언제야?
점심에 하나씩 먹으면 좋겠다.
삼월 십육일 안 돼, 안 돼. 얼마 안 남았어.
왜? 긴 거를 찾아봐.
아니,
역시, 어?
응?
이제 사십에 가까워져서 그런지. <laughs> 어우, 발음 좋은데요?
European teacher? Oh, really?
이거 오빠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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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거. 다 오빠 거만 샀네?
또 가?
뭐? 오늘 쇼핑 만족하나요?
네, 만족합니다.
어떤 게 제일 만족하나요?
제로 콜라랑 수박 주스요.
밀착 취재, <laughs> 정취재.